세 번째 영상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 책에 있는 얘기는 요 정도 진도 나가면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책을 제가 분명히 이번 학기 안에 다 끝낼 거긴 한데 설명했던 부분을 다시 되돌아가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헌법 전문에 대한 소개를 좀 할게요. 이게 지금 최상위법, 헌법을 여러분이 좀 알아야 이게 내려오는 걸 좀 개념을 잡으셔야 되거든요. 일단 뭐 소방에 오늘부터 제가 헌법을 좀 소개를 드릴 텐데, 소방에 관련된 직간접적으로 관련된 내용을 제가 뽑아서 좀 읽어드릴 거고, 두 번째, 대학생이 일반적으로 알면 좋은 내용들이 있어요. 요 정도는 좀 알아야 되겠다. 그 다음 세 번째가 이제 제가 법률의 서열, 위계, 질서, 헌법, 법률, 수많은 법률 안에 하나의 영역이 행정법, 그 영역 중에 또 하나가 소방기본법이라는 겁니다. 요까지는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제 오늘 제가 강의 자료를 또 올려드린 이 헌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소방에 관련된 이 내용이 과연 헌법이 어디에 있을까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이거는 이 수업을 들어서 그냥 공부하고 가는 게 제일 속 편하죠. 이게 여러분들이 또 찾으려면 또 이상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얼마 이제 머지않은 미래에 소방공무원 시험에도 이제 법률, 행정법 영역에 분명히 들어올 건데, 들어올 거니까요. 들어올 건데, 제가 기말고사 전에 그걸 한번 얘기를 드릴 거예요. 그 시험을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그런 시험을 대비할 때쯤 또 한 번쯤 봐야 되는 게 좋든 싫든 헌법입니다. 그리고 소방관 아니더라도 경찰관 정말 헌법 잘 봐야 되고요. 헌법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 다음에 나는 법하고는 좀 인연이 없는 사람일지라도 한 번쯤 잘 들어보세요. 자, 대한민국 헌법인데 1988년 2월 25일에 시행되었고 1987년 10월 29일 날 전부 개정됐습니다. 이 개정된 법률, 이게 10번째거든요. 10번째 개정된 건데 이 법률이 현재까지 그대로 오고 있습니다. 자, 소방에 관련된 그 법률을 헌법에서 뽑는다고 하면은 전문이요. 그러니까 이 헌법을 만들게 된 배경을 압축시켜 놓은 거, 요약한 겁니다. 이 헌법의 전문도 당연히 효력이 있죠. 그 내용을 보면은 제가 아마 그 색깔로 표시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우리들과 우리들의 자손의 안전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안전. 나와 나의 자손, 현재와 미래의 안전. 이게 저는 소방하고 직결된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물론 다른 것도 직결돼요. 근데 저 요걸 뽑았고요. 요걸 뽑았고, 그 다음에 상식적으로 알아둬야 되는 거, 헌법의 제1조 1항, 1조의 제1항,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거 가끔 면접에 물어봐요. 이거는 공무원 시험 면접에 물어봅니다. 제1조 제1항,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그 다음에 2항도 좀 설명드릴게요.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런 얘기할 수 있어요. 아, 교수님 이게 뭐 이렇게 중요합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 있어요. 모르면 그럴 수 있어요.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제가 얘기해 볼게요. 대한민국은 공화국이다. 무슨 공화야? 무슨 공화국이야? 당장 거기서부터 해석이, 거기서부터 이제 의견이 분분해, 의견이 갈리기 시작하는 거죠. 또 하나, 그럴 일은 없겠지만 제가 가상의 상황을 얘기를 듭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이 아니라 만약에 다른 거에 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 예를 들어서 이건 정말 이런 영상을 찍는 것 자체가 불경스러운 건데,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대한민국의 주권은 만약에 정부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정부로부터 나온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아, 예를 들어 진짜 만약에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없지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헌법은 단어 하나, 토시 하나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단어 하나, 토시 하나가 어떻게 돼 있는지에 따라서 그 헌법 밑에 있는 모든 법률과 명령과 규칙, 조례 규칙이 다 영향을 받습니다. 자, 제1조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다. 이건 상식적으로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이제 제7조 제1항 공무원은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이며 국민에 대하여 책임을 진다. 자, 제7조 제2항 공무원의 신분과 정치적 중립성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보장된다. 여러분들 공무원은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신분. 우리가 공무원에 많이 이렇게 관심을 가지는 이유가 근속. 자기가 본인 공무원이 자기가 뭐 특정한 잘못을 하지 않으면 정년이 보장되잖아요. 신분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보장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안정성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공무원 하려고 하는 거고요. 정치적 중립성? 만약에 공무원이 이런 거죠. 정치적 중립이 아니라 뭐 특정한 뭐 정치인에게 정치인이 하라는 대로 한다 그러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보장된다. 그 다음에 전체에 대한 봉사자, 국민에 대한 봉사자, 국민에 대한 책임을 진다. 이런 얘기가 있죠. 지금 소방하고 관련된 얘기만 좀 뽑아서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게 있다는 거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제2장 국민의 권리와 의무. 자, 제10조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진다. 인간 존엄성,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행복 추구권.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를 진다. 자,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 천부인권. 누구나 사람은 평등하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를 보장, 자, 인권을 보장할 의무가 있다라는 점입니다. 만약에 이런 조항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응? 태어날 때부터 차별이 있네? 옛날처럼요. 귀족, 노예. 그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이 너무 당연한 건데도 불구하고 헌법에 명시가 돼 있다는 거는 일단 국가의 의무가 하나 더 생긴 거예요. 국가의 역할, 일거리가 더 생긴 겁니다. 그 다음 제11조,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누구든지 성별, 종교 또는 사회적 신분에 의하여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생활의 모든 영역에서 차별을 받지 아니한다. 아니, 이게 만약에 차별받는다 그러면은 뭐 큰일 나잖아요. 사회적 신분 옛날로 따지면은 계급제도인데 이거 없잖아요. 모든 국민은 평등하다고 돼 있잖아요. 이게 이런 조항이 너무나 우리 머릿속에는 당연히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게 명시가 되고 안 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아, 교수님 뭐 이거 저 종교 뭐 이게 이거 가지고 뭐 차별하는 게 있겠어요? 아니, 이게 이런 거 있잖아요. 정치와 종교가 자, 일치되어 있는 국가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대한민국의 국교, 종교는 국가를 대표하는 종교는 뭐뭐뭐다라는 게 만약에 헌법에 있었다고 하면 얘기가 달라지죠. 근데 그건 아니잖아요, 지금요. 아, 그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어 있는 나라도 있어요. 그게 또 적지도 않아요. 지금 우리나라 헌법에는 특정 종교에 대한 단어가 하나도 없어요. 왜냐? 이 조항 때문에 그렇죠. 누구든지 차별받지 아니한다. 이게 여러분 외국 헌법 같은 거 보면은 여러분이 느끼는 거하고는 상당히 다른 것들도 많아요. 한 번쯤 제가 소개를 드릴 거긴 한데 이런 게 있다는 거 정도. 자, 뭐 그 다음에 이제 또 말 나온 김에 제11조의 제2항 사회적 특수계급의 제도는 인정되지 아니한다. 만약에 특수계급의 제도를 인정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거죠, 우리가. 자, 이런 게 있다는 거 정도 넘어갑니다. 원래는 이 조문 하나하나마다 판례가 다 있고 해석이 다 다른데 우리는 그걸 생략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제23조 제23조 제1항 모든 국민의 재산권은 보장된다. 그 내용과 한계는 법률로 정한다. 자, 일단 모든 국민의 재산권은 보장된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내용과 한계는 수많은 법률이 정한다. 그 대표적인 게 민법이잖아요. 민법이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누구의 물건을 훔쳤어요. 그럼 형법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행정법에 대한 얘기가 좀 나옵니다. 23조 제3항. 공공필요에 의한 재산권의 수용, 사용 또는 제한 및 그에 대한 보상은 법률로서 하되 정당한 보상을 지급하여야 한다. 자, 잘 들으셔야 돼요. 정당한 보상을 지급할 수 있다가 아니라 하여야 한다, 해야 한다. 머스트의 개념이에요. 만약에 어떤 수용, 사용, 제한 뭐 이런 것들이 뭐 있으면 그 각각에 대한 보상은 법률이 정하는 대로 하는 것인데 정당한 보상을 지급할 수 있다가 아니라 해야 돼요. 할 수 있다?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쉽게 말하면 나중에 또 얘기할게요. 이거는요. 지급하여야 한다. 해야 돼요. 자, 근데 잘 들으셔야 됩니다. 여기서 또 이제 제가 또 이제 자꾸 좀 따지고 드는 거예요. 만약에 정당한 보상이 아니라 자, 뭐 그 넉넉한 보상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만약에 했다고 해요. 그 정당한 보상과 다른 표현의 뭐 넉넉한 보상, 뭐 최소한의 보상, 최대한의 보상. 만약에 요 단어가 다르면 이게 엄청난 차이가 날 것 같아요. 정당한 보상이라는 얘기는 뭐 보상을 해주는 측과 보상을 받는 측이 서로 납득할 수 있는 수준의 합리적인 걸 얘기해요. 근데 만약에 최소한의 보상을 해줘야 된다. 최소한, 그럼 만약에 뭐 1억짜리 뭐 토지인데 이거를 최소한의 보상. 그럼 뭐 10만 원만 줘도 되는 거네요. 아, 제가 지금 극단적인 예를 드는 겁니다. 이게 진짜 지금 이 항목 제23조 제3항은 이건 정말 행정법 얘기예요. 행정법에서 이거 하나 가지고 그렇게 소송을 하고 싸우고 뭐 국가와 개인 이 싸우는 일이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아시겠어요? 이게 그래서 헌법부터 이렇게 쭉 내려오는 게 맞는 거예요. 법을 배울 때는요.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시간과 노력과 돈과 신경 쓰는 거, 소송을 할 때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게 다 있다는 거 정도. 자, 이제 넘어가요. 자, 이거 참 힘들어요. 이거 하나씩 읽어드리는 게. 자, 제29조 제1항, 여러분이 공무원이 됐을 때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공무원의 직무상 일할 때 업무상 불법행위로, 공무원의 불법행위로 손해를 받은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국가 또는 공공단체에 정당한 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아니, 공무원이 일하다가 불법행위를 저질렀는데 거기에서 손해를 입은 국민은 정당하게 배상을 청구할 수 있어요. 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요. 자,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정당하게 배상을 해야만 한다. 정부가, 그러니까 국가가 알아서 해주는 게 아니라 청구를 할 수 있다요. 자, 그 다음에 이 경우 공무원 자신의 책임은 면제되지 않아요. 책임을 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불법 행위를 해서 손해를 일으켰기 때문에 당연히 책임을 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 조항 하나만 해도 벌써 얘기가 다르다고 많은 해석이 있을 수 있어요. 정당한 배상, 최대한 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이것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손해를 받은 국민에게 정당하게 정부가 뭘 해주는 게 아니라 청구를 할 수 있다요. 그 다음에 만약에 면제되지 아니한다. 이 조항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나 불법행위로 뭐 손해를 뭐 국민에게 입혔는데 뭐 정당한 배상 청구했으니까 배상해줘. 나는 책임이 없네. 나는 괜찮네. 이게 아니라는 거죠. 책임져야 됩니다. 이 항목에 따르면. 이게 그래서 법률이 이게 제가 저도 여러분처럼 나이가 어렸을 때 경험이 없었을 때는 솔직히 이 얘기 들으면 여러분 좀 이상하게 생각할 거예요. 헌법을 처음부터 다 외웠어요. 1조부터. 이거 들고 이렇게 종이 들고 다니면서 헌법을 이걸 왜 외워야 될까? 시험을 봐야 되니까 외우는 거지. 그 다음 막 형광펜, 뭐 볼펜 밑줄 쳐가면서 그 다음 최악의 경우 헌법 글자 이렇게 다 일일이 써가면서 백지장에 써가면서 외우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지금도 나요. 근데 제가 지금 현재의 이 시점에서 이 헌법을 딱 보면 이거는 엊그저께 어디 언론에서 봤던 그 사건 아니야? 이거는 그거 아니야? 이건 그거 아니야? 이렇게 떠오르게 돼요. 이제 그거를 이제 하나씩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될 텐데 제가 지금 조문을 읽는 것만 해도 이게 시간이 이렇게 많이 가거든요. 일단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